저 저분들 저분들. Go go go.
아 첫판 볼때 존나 잘
뭐야?
존나 많이 움직여. 근데 너 요즘 많이 움직이는 우리가 우리가 저쪽 템포에 따라갈 필요가 없어.
그냥 몸 푸는 거예요. 몸 저, 저도 몸 푸는 거예요. 얼어 있지 않아요.
어, 이제 막 안 와?
같이 가줘야지, 같이 가줘야지. 성현이가 가운데 서니까 차라리 압박 들어가도 되겠다.
어, nice. Nice keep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
Nice. 어, 나이스.
자리 잡아. 헐, 뚝배기 존나 잘 따. 아까 계속 따시는 것 같은데? 아, 니는 키는 나도 큰데.
그렇지. 아, 까비.
아비.
어, 나 해, 해주는 중.
도와줘, 도와줘 놓고 지는 안 가.
그렇지.
Good shot!
까비.
뭐야, 잘하네.
우리 같은 팀이지? <laughs> 같은 팀 아니야?
맞아. 정당한 경합이지 않았나?
경험이야. 어, 경험이긴 해, 근데 위험하지.
민준이 추임새가 그지? 살짝 피해자 90%였어.
아이씨.
비약인데.
어 이거 그냥 어 5대5 준 경합인데 민준이가 추임새를 넣는 바람에
피코 피코 피코에 피코.
어우, 야, 야무졌다잉. 역시 부여, 부여 듀오인가?
나이스!
아.
와!
와!
나이스.
따라 보고 있나 한번 해줘. 따라 보고 있나? 아, 나 말고 딸려.
와, 와, 존나 멋있다.
존나 존나 꼴 보기 싫어. <laughs> 존나 꼴 보기 싫어.
어, 멋있어요.
Good 슛 good 슛. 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.
또, 또 해, 또 해.
아, 까비.
어.
어이구 조심 조심 조심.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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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그래, 그래, 그래.
아 어진이 근손실 여파.
와,
아 다리
근손실.
어, 이야,
못 버티는 다리.
발 조심 발 조심 발 조심 발 조심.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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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까비.
아, 야, 야, 골대 옮겨, 골대 옮겨. 골대 옮겨.
일단 너무 멀다.
뒤에, 뒤에요. 뒤에, 뒤에.
영조 이미 다 보고 있어. 제 뒷짐지고 있으면 이미 다 보고 있어.
아, 그래? 어, 어 빵댕이.
엉덩이로 막아.
나이스.
잘했어 잘했어. 이쪽 팀 되게, 되게 시끄럽다.
까비.
까비
우리 거, 우리 거. 저희 거예요.
조금 빡세게 하면 다칠 수도 있겠는데?
때려.
오른발 가능?
이게 살짝 그 혁주 김영건 스타일 같다. 뛰는 것도 그렇고. 영건이 그지 김영건 같아.
성현이가
아니 놀리는 게
어,
아니 성
아니고 자, 저,
뭐, 아니 뭔지 알 것 같아.
성현
칭찬이야.
어.
아니 성현이가 혁주 축구하는 거 보고 그랬어. 그 수비할 때 성현이는 어떻게든 뺏어서 다시 역습을 하려고 수비하는 스타일이고 혁주는 존나 깔끔하게 포기하고 걷어내는 스타일이라서 자기는 그거 볼 때마다 존나 열받네.
어 살짝 김영건 같아.
<laughs> 나이스! 아 좋아! 아 good, good 커팅!
나이스. 야, 나이스.
아 까비!
아, 아깝다.
자 여기서 힘, 힘, 여기서 힘 빼면 그 다음에 힘.
쟤 살쪄서 그래. 개새끼. 저 새끼 신났다.
중요한 건 상대도 똑같은 마음일 거야.
아, 아, 까비.
어우 발 조심 발 조심. 어우 까비.
아, 코너, 코너.
씨발 존나 공격적인데 우리 팀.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?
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도 빡세게 하니까 우리도 우리가 같이 빡세게 하는 것 같은데 약간 느낌.
어이, 어이.
수업, 수업 나갈 수 있겠네.
나이스.
아 영주 좋아.
그렇지.
오케이.
아 없다 까비. 몇 분이야?
6분이.
와씨 이제 6분 지났다고?
아, 나 저는 만약에 지금 만약에 이 시간이었잖아요. 저 나왔어요.
난 나가. 나 나가.
저 나왔어요.
존나 빡세.
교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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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체.
존나 빡세.
나이스.
같이 가죠. 같이 가죠. 그렇지.
나이스.
아.
아 뛰었는데.
와, 오른발이라 그런가?
나이스 나이스.
와 나이스 나이스.
아깝다.
앞에서 시작해 앞에서.
아유 골대 빈줄 못 봤어. 아 아깝다. 어. 와.
나이스.
와 명주 형 오늘 뭐야?
영조 오늘 미쳤는데?
어, 혼자 수비 다 하네.
영조 미쳤는데?
아이고, 까비.
아 너무 길다 너무 길다 너무 길다. 때려.
아, 진짜 존나 귀엽네. 야, 여기 11대 11 아니야?
존나 치달하네 갑자기.
성현이 뛰지도 않았어.
같이 있는데.
아니야, 어제는 본인 스타일에 맞추는 거야. 다 본인처럼 빠른 줄 알아.
아니 근데 어진이가 오랜만에 뛰는 거 아니야?
아,
왜 이렇게
윈드 돌려 윈드 돌려.
엄청 오랜만에 뛰는 거야.
왜 이렇게 잘 뛰어?
좋아, 좋아, 좋아.
다 숨 고른다. 내가 보기엔 지금 11명 다 숨 고르고 있는 거야 지금. 붙는다 붙는다.
아이고, 아까비.
아 까비.
어? 어진이 햄스트링 햄스트링 <laughs> 어진이 햄스트링 올랐다.
어제 괜찮아? 어, 저 올라온 거 아니야?
아,
<laughs> 바로 바로 아 핑계였나 혹시? 아 나 잠깐 아파가지고 못 뛰었어.
어, 어 아픈 척 아파서 못 뛴 척.
킹슬리 코망은 또 부상이던데?
아 걔네 걔네 훅 들어왔어요.
코만
나이스 압박 좋다.
이게 이걸 후반기야.
됐다.
아 까비.
오늘 많이 넘어지네.
그렇지. 아 까비.
아, 아깝다.
아.
존나 빡세게 나오네 상대도.
어 나이스인데?
나이스!
어.
아! 야! 역시 해설.
여기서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. 아 더웠다고? 존나 빡세게 뛰긴 했어.
좋아 좋아 그렇게 그렇게 하라고.
어제는 괜찮아? 어제 어제 다음 판 쉬겠는데? 화이팅 화이팅!
어 수비로 전혀 <laughs> 퇴근.
퇴근 6분만 뛰어도 돼.
뒤에 하나 빈다.
저 맞은 거 아니야 방금? 발에 맞은 거 같은데.
나이스.
사이.
우와.
다 죽어! 우리 다 죽어! 이러다 다 죽어!
카메라가 잘 당겨.
어 신기하다.